안녕하세요. 신백훈 정익학당 구하리 앵커입니다. 대한민국 구하라는 신백훈 훈장님이 작명을 했습니다. 하오니 오정근 북컨서트에 많이 많이 입장 바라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신백훈 정익학당 밝을정 도울릭 밝은 도움 주는 교육을 하겠다는 정익학당입니다. 전반부 발제에 의해서 후반부 시작하겠습니다. 4부 유럽의 다문화주의 실패 선언의 배경. 1장이 무슬림에 의한 테러였습니다. 참 저는 발제자로서 이 책을 읽으면서 정말 소름 끼친다. 어떻게 세상에 소름 끼치는 책도 있었구나. 이런 책을 그래도 보게 돼서 많은 걸 생각을 하고 우리 인간들이 어떻게 일이 될까? 이거는 그래서 제가 여쭤봤습니다. 종교 신앙인한테 어때서 이런 종교가 나왔냐? 사탄 마귀가 했다 그래요. 하여간 참 소름 끼쳤습니다. 그 내용에 보면은 자, 시간이 없으니까 보겠습니다. 정말 소름 끼치는 것이 세상에 무슨 너무 종교의 교리가 전쟁을 위하다가 죽으면 순교해, 전쟁을 하라는 교리가 어디 있습니까? 그게 천국에 이르는 유일한 길이라고 그 꾸란에 그렇게 됐대요. 근데 이게 참 지하드라고 하는 것이 성전이라고 하면서 이슬람은 선이고 타종교나 세속적 서구는 악이기 때문에 폭력을 통해서라도 악을 제거해야 된다. 테러범들 자유의 전사들로 인식한다. 당초에 이슬람에서 자살은 죄로 간주를 했대요. 그런데 그 자살 테러가 지하드로 바뀌면서 구원을 보장하는 행위가 됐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좌절하고 분난 젊은이들은 테러가 그래 이게 구원이다, 천국 간다. 그래서 무슬림에 의한 테러가 엄청나게 됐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유럽이 망한다는 것이죠. 유럽이 망한대요. 극단주의자들은 유럽을 정복 대상이라 간주하며 지하드를 수행하는데 그들은 전쟁이 아니라 지하드 성전을 수행한다고 믿는 것이다. 이 자살이 죄에서 지하드가 되면서 구원이 되니까 청년들 테러가 열정적, 잠재적 테러범이 15,000명이 되니 소름 끼칠 일입니다. 다음 2장이 또 무슬림들의 성폭력. 유럽에 오는 무슬림들은 남성에게 여성이 종속되는 문화를 가진 이슬람 국가에서 오는 사람들이죠. 이슬람 문화에서는 여성이 남성의 노예, 종속, 사회적으로 용인되는 그런 사회입니다. 그런데 유럽 사회는 남녀가 동등한 사회이기 때문에 이 두 문화 사이에 그 차이를 채울 수 있는 방법은 없다. 무슬림 이민자들의 성범죄가 유럽 곳곳에서 사회 문제되고 대규모 집단 성폭력 사건이 일어나고 여성이 인권과 자유를 중시하는 유럽의 가치에서는 도저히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유럽 여성들이 이제 밤거리를 제대로 마음대로 걷지를 못한다. 이런 세상이 됐습니다. 이민의 결과에 2000년 이후에 우리는 되돌릴 수 없는 문화적 변화에 직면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책에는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3장 폭력적인 범죄. 이슬람 가정에서 태어났지만 그 굴레에서 벗어난 소말리아 출신 네덜란드 국회의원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폭력은 이슬람에 내재되어 있다. 그것은 파괴적이고 허무주의적인 죽음을 숭배한다. 특히 무슬림들은 감옥에서 더 형제를 키우고 이슬람 신앙을 굳게 다지면서 매주 금요일마다 꾸란도 배우고 설교 들으면서 이슬람 원리주의에 심취해서 수감자들은 이미 살인과 폭력에 익숙해졌어. 그렇기 때문에 이게 무슨 건 미래의 이슬람의 과격화를 가속화된다.
무슬림 이민자 밀집 지역에서는 폭력, 절도, 살인 등이 급증하고 일부 도시에서는 경찰조차 출입을 꺼리는 무법지대가 존재하고 있다. 이슬람은 프랑스의 최대 감옥 종교일 것이다. 이런 표현도 있었습니다. 4장 마약의 만연. 유럽 내 마약 유통은 단순 범죄가 아니라 이슬람 이민자 집단의 하부 구조를 기반으로 조직적 네트워크다. 이슬람 배경의 갱단과 조직의 범죄, 이 조직 내부는 혈연, 종교, 공동체 기반의 철저한 결속으로 이루어진다. 그리고 마약으로부터 얻는 자금은 이슬람 운동에 지원하는 것이고 이슬람 극단적인 활동 자금으로 전용되는 것이고 그렇게 되는데 경찰력과 법질서가 무력화되어 있습니다. 시민들은 사실상 무법지대 속에 공포와 무력감이 되어 있다. 이 사장의 부분은 결론을 보면은 마약 확산은 문명적 침투 도구로서 작동이 되고 있다. 유럽의 자유주의적 관용이 오히려 자기 파괴 도구가 되고 있습니다. 법률을 통한 사회 시스템 교란은 이슬람 정치 확장의 전조가 되어 있다. 유럽의 자유주의적 질서와 관용이, 유럽은 자유롭고 관용이니까. 근데 이게 결국은 유럽을 망치는 자기 파괴의 도구가 되고 있다. 예, 다음은 5부로 넘어가겠습니다. 1장 근친 결혼을 통한 이슬람 인구 증가다. 아, 세상에 사촌 간에 결혼을 한대요. 사촌 간에 결혼. 아무리 동양에서는 동성동본, 우리 한국은 동성동본도 안 하지 않습니까? 사촌 간에 결혼하게 되면 근친상간이 너무 나쁜 거죠. 장애아도 생기는 거고. 이슬람교와 볼셰비키주의는 실용적 사회적 영적이지도 않으며 이 세상의 모든 나라를 이기는데 혈안이 돼 있다. 버트란드 러셀, 또 오자겠네요. 그래서 무슬림 공동체는 전통적 결혼 방식 혈연 중심의 폐쇄적 혼인 문화다. 근친 결혼을 하게 되면은 일반 부녀자들의 IQ가 16점 정도 낮아진대요. 그래서 비이슬람 가정과의 인구 격차가 점점 커진다. 한국은 조상이 같다는 이유로 동성동본 결혼, 이게 진짜 인류사회죠. 일본도 천황끼리만 결혼을 해서 사촌도 결혼해가지고 일본 천황이 바보도 많이 나오고 막 그래요. 일본에서는 교지열적이 종이 떨떨 말아가지고 만원경식으로 해서 줬다고 하는 그것도 이제 얘기가 있고 그렇습니다. 다음 2장은 모스크의 급격한 성장. 이슬람 인구 증가와 함께 유럽 전역에서 모스크라고 하는 거는 아랍어로서 이슬람교의 예배당이다. 교회다, 교회. 성당. 천주교 성당, 교회, 기독교의 교회같이 무슬림의 예배당은 모스크다. 모스크 숫자 규모가 급증하고 있다. 프랑스, 독일, 그 유럽에서 수천 개의 모스크가 운영되고 있다. 교회는 폐쇄되는 반면에 모스크는 활발히 늘어난다. 기독교 교회는 폐쇄, 모스크는 활발히. 모스크는 종교의 공간을 넘어서 정치, 문화, 결집이 이슬람 사회 중심지로 돼요. 중심지. 그 이슬람교의 무슬람의 모스크를 통해서 보수적인 이슬람 신앙이 유지되며 이게 또 점차 과격화 돼가고 있다. 네. 3장 이슬람의 여성 할례라고 하는 것이 참 저는 사기국으로 한번 우리 해봤는데, 네, 참고하시고. 이거는요, 여성 생식기를 절단하는 것이 할례래요. 순결한 여성을 선호하는 경향. 그래서 왜 그러냐? 결혼 전 순결을 강조하기 위해서 여자를 통치하게 해가지고 7살이 7세기 때부터 9살 이전 여성이 할례를 실행을 해서 음핵을 잘라냄으로써 젊은 여성에게 성적인 쾌락을 뺏는 것이에요. 그것이 그 여자의 명예를, 처녀성을 보였다는 명예를 보여줘. 왜? 그들이 남편들이 지하드를 하느라고 나가서 집을 비웠을 때 순결을 지키는 방법으로서. 이게 얼마나 무자비하고 가혹하고 그런 건지요. 난 참 이 책을 보면서 야, 어떻게 같은 이걸 같은 인간이라고 할 수 있나? 같은 인류라고 할 수가 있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음 4장 이슬람의 명예살인 확장. 명예살인. 가족이 명예를 지킨다는 이유로 여성 가족을 살려는 거, 이게 명예, 이슬람 과정에서는 나온대요. 가족이 직접 처벌을 한다는 겁니다. 경찰과 법원이 개입하는 문화적 사적으로 제재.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정당방위라도 지나치면은 그 사적 제재하면 안 돼요. 과잉방어가. 그 마찬가지로 어떻게 명예를 의미하는 단어 이런 데 씁니까 이게. 사라프, 아랍어로 영예를 의미한다는 사라프인데 여성의 정조를 의미하는 것이고, 돌멩이 던져 맞춰 죽이는 방법이 있대요. 이란법에는 돌이 크기가 너무 작거나 크지 않다고 하고 고통을 심하게 고통을 줘야 된대요. 아 참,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이슬람 남성들 그의 아내와 자식들 부양할 의무가 있는 반면에 여성들은 완전 복종하는 것이 일상생활의 필수이다. 네. 다음 5장 이슬람 여성과 베일. 여성의 얼굴을 가린다. 왜? 사회적 고립과 통제하기 위해서. 학교 공공기관에서의 금지 시대에 무슬림 사회가 반발. 야, 학교에서나 공공기관에서는 그거 벗어야 돼. 무슬림 사회가 반발한다는 거죠. 자유주의 가치와 종교 관습 사이의 충돌이다. 꾸란에 보면은 예언자여 그대의 아내들과 딸들과 믿는 여성에게 베일을 쓰라고 이르라. 그때는 외출할 때니라. 외출할 때는 꼭 쓰라. 그렇게 함으로써 간음되지 않게 함이라. 이게 참 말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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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귀인지 모르겠어요. 다음 6장 일부 다처제의 실행. 일부 다처제를 합법적으로 허용한대요. 이것은 그 전쟁 나가지고 남자들이 많이 사망하니까 반면에 또 여성의 수는 늘어나니까 한 남자에게 4명, 일부 다처제 4명의 여자까지 대신에 모든 아내를 공평하게 대우해야 한다는 전제. 어떻게 이런 것이 공평이 됩니까? 세상에 이런 악법도 없어요. 이슬람 율법에 따라 일부 무슬림들은 유럽 내에서 비공식적으로 다수의 부인과 함께 생활한다. 참 소름 끼치는 내용입니다. 이민 공동체 내에서 관행적으로 유지가 되고 여성과 아동의 권리가 침해이 되고 사회복지제도 악용 사례가 발생한다. 영국에서만 약 2만 건의 일부 다처제 결혼이 있다고 추정이 된다. 영국이라고 하는 선진국이 어쩌다 이렇게 돼버렸는지 모르겠습니다. 다음 7장은 할랄 시장이 할랄이라는 건 뭐냐? 허용된 거 합법적이라는 것인데 이게 음식에 관한 겁니다. 음식에 관한. 특히 돼지고기 먹지 마라. 돼지고기. 아니 우리는 진짜 돼지고기 맛있게 먹는데 이거를 먹지 말라고 하면 이게 됩니까 이게? 어? 가금류, 육류. 이슬람식 도축의 기본은 도축되기 전에 살아있어야 된대요. 피를 먹으면 안 되기 때문에 피를 빼내야 되는데 심장이 최대한 오랫동안 뛰어서 피를 완전히 빼내도록. 참 이게 이슬람 기준 적용해야 되고, 그러니까 이게 할랄 식품 이게 하는 게 이거 가지고 우리가 휘둘려서는 안 되겠다. 영국의 모든 어린 학생들을 위한 독감 예방 접종을 무슬림 부모들은 거부했어요. 왜? 이유는 돼지고기에서 추출한 젤라틴 백신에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아, 어린애들 예방접종도 못하게 했다는 거 아닙니까? 다음 8장 이슬람의 유대인에 대한 박해. 유럽의 이슬람이 증가하면서 발생한 최초의 희생자는 누구냐? 유대인들이다. 이슬람과 유대교와의 반목은 무함마드 때부터 했대요. 지금까지. 이 무함마드가 뭐냐? 자신이 하나님 선지자라고 주장했는데 유대인들 그걸 여러 가지 시험을 봐봤어. 근데 아닌 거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무함마드는 자기가 모욕을 당했다고, 조롱을 당했다고. 그래서 그 무역상들을 해적같이 습격해서 노역하고, 그래가지고 수많은 약탈과 전쟁을 통해서 이슬람은 강해졌어. 그래가지고 무함마드는 자신을 조롱한 유대인 카합을 살해까지 하기까지 됐다. 그래서 이것이 불구대천의 원수처럼 돼가지고 이슬람과 유대교는 지구상에서 두 종교가 존재하는 한 끝까지 끝까지 싸우게 됐다. 야, 이거 고래 싸움에 새우 좀 퍼진다고. 이슬람 극단주의 세력의 영향으로 유럽 내 반유대주의가 재확산 중에 있고, 유대인 학교, 교회당, 교회의 공격이 빈발해지고 있고, 프랑스, 독일의 유대인 이민이 증가하고 있고, 이슬람 인구 증가, 유대인 공동체 위축을 촉발해. 이 완전히 유대인들이 이제 당하기 시작하고 있다. 유럽 지도자들은 유대인을 새로운 소수로 대체. 이거는 유대인만의 손실이 아니다. 유럽 전체의 손실이다. 다음 9장 이슬람 선교 활동의 강화. 전통적 이슬람 세계관, 이슬람의 집이고 이슬람의 전쟁의 집이고 불신자의 집이고, 그런 식으로 해서 이분법은 이분법, 양당 간에 이슬람은 유럽 내에서 적극적 선교 활동을 해. 그걸 다우아라고 하는 말이에요. 그래서 세력 확장 중에 있는데 교도소든 학교든 거리든 다양한 공간에서 선교 활동을 하고, 특히 청년, 임야 대상 사회복지 활동과 결합을 하고 이슬람와의 문화적 전초전을 아주 강력하게 하고 있습니다. 결국 무슬림들이 유럽에 살고 있는 목적은 유럽의 이슬람화다. 무슨 얘기 아닙니까? 유럽의, 그래 유럽이 멸망이죠. 유럽이 멸망. 유럽 문명이 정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 10장 무슬림 밀집 지역의 샤리아법 도입. 샤리아법이란 길이란 뜻. 이슬람법, 샤리아법이 샤리아 뜻은 길이다, 길. 경전 꾸란과 무함마드의 언행록, 하디스 규칙, 이것이 판례와 율법으로 표현된 이게 샤리아법이다. 일부 도시지교에서는 비공식적 샤리아 적용이 실현되고 있다. 결혼, 이혼, 상속은 이슬람 법정에서 처리해야 되고, 이게 국가 법칙의 이중구조가 돼 있대요. 유럽 상해 통합에 아주 큰 벽, 장애가 되고 있다. 유럽의 그 주교가 증언한 게 있습니다. 무슬람의 이맘이 뭐냐? 이맘이 교회 목사 같은 분, 성직자 같은 분이죠. 그래서 그 대화를 이렇게 나눴대. 그 이맘이 그 주교에게 말했대요. 당신네들이 만들어 놓은, 쓰고 있는 민주주의법 덕분에, 야, 이 말이 민주주의 때문에 우리는 당신을 지배할 것이다. 우리는 이슬람법 샤리아 덕분에 우리는 당신을 지배할 것이다. 참 소름 끼치는 일입니다. 다음 11장 표현의 자유에 대한 억압. 영국 웨스트민스터 사원 앞에 급조진 무슬림들은 이슬람을 모욕하는 자는 참수하라, 참수하라, 목을 베라. 이슬람을 모욕하는 자들은 학살하라. 유럽의 무자히딘이 돌아 무유럽인들 땅에서 무릎으로 기어다닐 것이다. 이런 걸 피켓으로 만들고 이걸 현수막으로 하고 행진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슬람을 비판하거나 풍자하거나 이렇게 되면은 보복을 한대요, 반드시. 그러니까 이슬람 무서워가지고 표현 못하다뇨? 표현 자유 위축 현상이 나온다. 뭐 만평이든 뭐든 또 자기 검열도 언론 예술이 위축이 되고 표현이 자유냐 종교 모욕 금지냐의 충돌이 되는 거죠, 이게. 참 슬픈 일입니다.
그들의 목적은 이슬람에 대한 비판을 범죄화하는 것이다. 12장 이슬람 원리주의의 부상. 유럽에서 무슬림들에 대한 차별은 이슬람 원리주의를 더욱 강화시키고 있다는 것이다. 18세기부터 19세기 이슬람 지역은 모두 유럽 제국의 지배 아래, 18세기, 19세기는 이슬람 지역이 다 유럽에 지배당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야, 왜 우리가 지배를 받았지? 아, 이거는 우리 이슬람이 타락한 거야. 그래서 초기 이슬람 정신으로 들어가면 우리가 다시 일어설 수 있을 거야. 그렇게 해서 이슬람 내부의 정화운동을 한 것인데, 그게 결국은 그 이슬람이 결집이 원동력으로 생각되면서 이게 아주 폭력적 폐쇄적 경향이 유럽 내에 커졌다. 또 무슬림 청년들이 급진화가 됐고 해외 성전 지하드 참여하는 사람이 테러 가능성이 높아졌고 서구 사회의 유럽과의 가치 충돌이 문명적 갈등으로 확대가 됐다. 그래서 여기는 세 가지가 나와요. 무슬림 형제단이다 하는 거. 무슬림 형제단에는 유럽 최고의 단체, 영향력 단체고, 살라피스트라고 하는 거는 수니파 분파라고 하는 단체고, 또 지하디스트들은 이렇게 전부 폭력적이면서 이런 단체들이 생겨났다. 또 13장 유럽 극우주의의 부상, 이슬람 확산에 대한 반작용 유럽 극우 정당과 운동이 급부상 중이고, 반이민, 반이슬람 정서를 기반한 정치 세력화를 자기들 똘똘 뭉치고 있고, 양극단 간 충돌로 사회 분열을 심화시키고 있고, 중도 정치 실정과 민주주의가 균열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럽에서 극우주의가 나올 수밖에 없죠. 모스크와 이슬람 학교 그리고 교회가 자칭 기독교 십자군이냐 이슬람 원리주의자들이냐 의해서 서로가 서로가 불태우고 싸우고 그렇게 되고 얼마나 참 슬픈 일인지 그렇습니다. 무서운 일입니다. 소름 끼치는 일이었습니다. 다음 14장 유럽 출입금지 지역이 확장. 일부 무슬림 밀집 지역은 비무슬림과 경찰이 접근을 못하게 되었어요. 무법지대가 되었다는 거 아닙니까? No go zone, 갈 수 없어, 출입금지 존. 그리고 경찰차, 소방차 출입조차도 제한이 되고 있다. 그래서 국가 권력, 권위가 사실상 상실이 되어 있다. 무슬림 지역은. 그리고 무슬림 그 젊은이들은 경찰관을 죽이는 자는 천국에 들어갈지어다라고 써진 벽갑에서 인터뷰도 하고 경찰관 죽이는 걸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이게 참 현대사회에 이럴 수가 있는가. 옛날에 몰라도. 뭐 옛날도 이래서는 안 되겠죠. 다음 15장 동화되지 않는 유럽의 무슬림. 무슬림들을 자국화하기 위해서 가장 많은 예산을 집행했던 나라가 프랑스였습니다. 그 프랑스 내 젊은 무슬림들은 야, 뭐 우리가 프랑스 이민 왔지만은 절대 자기는 프랑스인 아니다, 이게 무슬림이다 이게. 2세대 3세대 무슬림들조차도 유럽 문화에 동화되지 않았고 오로지 오로지 무슬림 자기 공동체 중심의 삶을 살고 있다. 정체성 혼란이 점점 급진화되고 언어 방식, 문화, 생활 방식에서 분리주의가 강화되고 그래서 유럽에서는 사회통합 정책 실패의 상징이 되고 있습니다. 일본계 미국인 경제학자 후쿠야마가 유럽의 다문화주의 정책은 무슬림 인구를 유럽에 통합시키는 데 실패했다. 유럽의 실패는 이미 시작된 테러의 시한폭탄이 됐다라고 하였습니다. 16장 영국의 유럽연합 탈퇴. 과거 영국은 청교도 혁명으로 기독교가 꽃을 피워 전 세계에 그 예수님의 사랑의 철학을 전파했던 원조 기독교 국가 아닙니까? 그런데 오늘날의 영국은 어떻게 됐냐? 유럽에서 최고의 이슬람 중심지로 변했대요. 영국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종교가 이제 기독교가 아니라 이슬람이 이슬람. 그래서 발제자 신백훈이는 기내 이성 사자성어를 <laughs> 사자성어를 그냥 억지로 만들어봤습니다. 즉 기독교는 내리막, 이슬람교는 성장, <laughs> 시대 이성. 기독교는 아래 화살표, 이슬람교는 위로 화살표. 영국 중동을 제외한 나라 중 가장 중요한 이슬람이 중심이 됐다. 유럽과 사우디아라비아의 합성어 유라비아, 유라비안 단어가 나왔대요. 이게 무슨 얘기냐? 1970년대에 만들어진 잡지 이름, 즉 유럽과 아랍 사람들의 결합과 결속을 해서 유라비아라는 책을 잡지를 만들었는데 이제 이게 유라비아예요. 유라비아. 그러니까 유럽이 없어진대요, 이게. 그래서 브렉시트의 핵심 배경 중 하나는 이슬람계 이민자 유입과 통제 문제에 대해서 국민들이 불안했기 때문에 영국이 브렉시트 한 거죠. 야, 국민들이 야, 안 되겠다. 이후에 개방적 이민 정책. 야, 이민 받아줘, 이민 받아줘. 독일이 그랬고 자국 통제권 회복이 주요 선거 구호로 돼서 아, 우리 국민들도 안 되겠다. 그래서 야, 우리 영국 국가 정체성 지키자. 안전 문제 지키자. 그래서 브렉시트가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브렉시트라고 하는 것은 영국 브리튼이라고 하는 영어와 유럽연합부터 탈퇴한다, exit 탈출한다는 뜻의 합성어가 브렉시트다. 다음 17장 유럽을 떠나는 유럽인. 유럽의 저출산 고령화 줄어들고 있는데 반해서 또 떠나는 인구도 늘어서 유럽에는 전체 인구가 감소화되고 있어요. 유럽이 고령화되면서 줄어드는데 동시에 다 이민들 떠나버려. 다 나라를 떠나버려. 독일이 안녕이라는 프로그램이 왜냐? 이민자가 많이 생겨나면서 실제 독일 기술자들이 다 떠난대요. 이민을. 주로 기술자들이 떠난대요. 그래서 재능이 단체로 떠나다. 독일이 기계 최고 강국 아닙니까? 기계 제조에. 그래서 치안이 악화되고 교육 환경이 변화가 되고 문화적 충돌 등으로 중산층, 또 그중에서 무슬림 공격을 많이 받는 유대인, 또 전문가층 등이 탈유럽화가 진행 중에 있다. 특히 프랑스, 스웨덴에서 많이 들어가고 무슬림 확산 지역을 통해서 해외 이주, 야 차라리 해외로 나가자. 결과적으로 유럽은 자체 붕괴 경로를 걷고 있다. 다음 6부입니다. 6부 다문화 사회에서 이슬람에 대한 정부의 역할. 일단 값싼 노동력으로 인하여 치르게 될 값비싼 야, 일단 노동력이 모자라니까 값싼 노임으로 받아들이자 한 게 결국은 뭐냐? 값비싼 대가들이에요. 싼 게 중에 공짜가 좋은 게 아닙니다. 공짜. 이슬람은 유럽뿐 아니라 전 세계의 제1등의 적이다. 1순위 적이다. 공산주의 이후에 서양의 가장 큰 위협은 이슬람 원리주의다. 유럽은 이미 2,500만 명 내지 3천만 명 무슬림이 존재하고 이는 유럽 문명의 큰 위협이 되고 있다. 이게 누굽니까? 벨기에 민주당 대표 필립 드비트라는 사람이 선언한 겁니다. 한국의 이주민이 입국하기 시작한 때는 노동력이 부족해진 시기와 같다. 대한민국도 노동력 부족하니까 싼 임금 싼 임금 외국인 하다가 무슬림까지 해당 큰일 난대. 국가가 자유로운 이동이 경제적으로 좋다는 거는 이건 세계화 무역의 중요한 교리이긴 하지만은 이건 이론상으로 세계가 안정적일 때 적용되는 교리이고 모든 국가가 자신들의 국경을 통제할 수 있을 때만 적용되는 원칙이지 그렇지 않을 때는 이게 아니다. 결국은 열린 국경이 있고 복지국가 이거 둘 다 가질 수는 없다. 이게. 밀턴 프리드만 노벨 경제학자가 열린 국경 대규모 경제를 파탄내는 데는 가장 빠른 방법이라는 사실이다.
정부는 단기적 노동력 부족을 해소하기 위해 이슬람권 이민자를 유입시키지만 이는 장기적 사회통합 비용과 가치 충돌을 야기한다. 값싼 노동력 했다가 사람 유지하고 했다가는 완전히 사회적 비용이 폭증하고 이 유럽의 사례를 확실히 알 수가 있다. 값싼 노동의 유혹이 문명 붕괴로 이어질 수 있음을 경고한다. 이게 중요한 얘기입니다. 이게 중요한 얘기입니다. 유럽에서는 벌써 이게 실제 사례로 우리가 확실히 증거가 증빙이 됐어요. 한국은 노동력을 같은 문화권에서 이주가 돼야 되지. 뭐 동남아시아라든가 뭐 베트남이라든가 뭐 캄보디아라든가 뭐 그렇게 돼야 되지. 이슬람 문화권의 이주는 좀 곤란하다. 네. 다음 2장 제주도 난민 상태. 아, 제 고향 제주도 난민에 그때 난리가 났죠. 560명이 한꺼번에 2018년도 이게 문재인 정권 시절이죠. 예멘의 난민 사태가 왔어요. 제주도에 무비자 제도가 있어요. 무비자 제도. 아이고 참 제주도가 문제예요. 단기간에 어떻게 561명이나 들어와서 그때 국민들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때 뭐 인권이냐 뭐냐 종교 관용이냐 정체성 사이 논쟁이 격화되고 이게 무분별한 수용 정책은 국민 신뢰를 상실한 거죠. 왜 무슬림 난민들이 야 예멘 가까운 이슬람 형제 나라들이 많은데 왜 제주도까지 왔느냐? 제주도에 오면은요 매달 43만 원씩 준대요. 도착을 도와준대요. 이것이 난민법이 난민법. 이 난민법이 아주 이것도 중요한 얘기가 종교인 무슬람 중에서도 아주 독실한 종교인 20%가 80% 무슬림을 일으킨다. 이것도 파레토의 법칙, 20대 80의 법칙이죠. 그러니까 이거에 대한 안전정책, 수반되지 않은 포용국가는 이미 유럽에서 실패한 다문화의 전철을 밟을 뿐이다. 다음 3장은 정부가 추진하는 포용국가가 가지는 문제점. 포용국가, 포용국가 말은 좋죠. 말은 좋지요. 문재인 같이 뭐 인도주의를 앞세우지만은 무비판적 다문화주의로 인해서 사회통합 대신 분열을 초래할 수 있다는 것. 이건 조금만 생각해봐도 알 수 있는 거 아닙니까? 포용이라는 명분 때문에 문화 상대주의를 무비판으로 적용하는 것은 비판을 받아야 된다. 이슬람의 비민주적 요소들 차별하고 폭력하고 이거 가지고 다 수용하면 되냐? 진정한 포용은 국민 정체성과 보편 가치를 지키는 선에서 이루어져야 된다. 정부는 2018년 4월 제주도에 예멘 난민 들어와서 난민 신청을 했을 때 포용은 우리 대한민국 정부의 중요한 가치가 될 것이라고 발표했는데 똥품만 잡으면 안 되죠. 문재인식으로. 원래 이슬람으로 인한 유럽의 문제점 염두에 두지 않고 진행됨을 알 수가 있었다. 유럽의 그 난리가 나는데도 그걸 보면서도 깨닫지 못하는 거죠. 다음 4장 한국 정부는 어떤 종류의 다문화 사회를 추구하고 있겠는가. 독일의 전 상원의원 티로 사라진 독일은 자신을 스스로 폐지시키고 있다라는 책을 출판했는데 이 책에 보면은 독일은 낮은 출산율, 또 무슬림 이민들이 또 많이 와. 그리고 또 전체를 보면 교육을 받지 못한 사람들이 높은 출산율에 학력이 좋은 사람들의 낮은 출산율과 비교가 되면서 독일 전후의 성공과 번영을 위험에 빠뜨린다. 이 책은 200만 부나 팔렸대요. 200만 부나 팔렸대요. 그리고 그 여자 수상, 메르켈 수상이 그 이민 해주자 해주자 똥품을 다 잡았는데 결국은 실패했다. 이 연설로 했습니다. 이 연설이 유명한 거는 메르켈이 완전히 실패를 인정을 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자기 회개적 반성적 하는 것도 필요한 거죠. 한국 정부는 현재 이념적 원칙 없이 표면적 다문화 정책만 반복하고 있고 서구 사례에 대한 비판적 분석 없이 추정적으로만 추정적 수용 정책을 하고 있다. 문화 차이로 인한 충돌 예방보다는 형식적 공정에 치중하다 보면은 결국은 국민과 이민자 모두에게 불만족스러운 다문화 현실을 초래하게 된다. 이 책의 내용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이민자가 진행돼서 60년이 지나서야, 그러나 이게 참 60년이나 지나서야 그들의 정착한 나라의 언어를 배워야 한다고 주장한 것. 야, 이거 참 아이러니 아닙니까? 난 이 책을 봐서 알았어요. 어떻게 그 나라에 이민이 왔으면 그 나라 말을 배워야 되죠. 그 나라 국어도 배워야 되고 그 나라 국사도 배워야 되고 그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건 유럽 정부들의 실패죠. 이민자들에게 살고 있는 나라의 언어를 배우라고 그때 하면은요, 그때는 뭐 인종차별주의자로 낙인 찍혔대요. 이게 얼마나 이게 똥폼 잡았던 겁니까? 우리는 유럽을 반면교사로 삼아서 한국 정부는 어떤 다문화를 추구하는지 분명히 답을 내놔야 된다. 다음 5장 이슬람 인구 증가에 대한 다른 나라들에 대한 대응들을 우리가 다 실행 중에 있는데 이거를 다 참고 사례로 다 배우고 한국은 이거를 잘 해야 된다. 프랑스 부르카 금지하고 종교 상징물 제한하고 덴마크는 사리아 적용도 금지하고 이민자 분산도 하고 오스트리아는 이게 외국 자금이 좀 이게 자금 들어와가지고 그 무슬림 활동을 지원하고 막 그랬던 거예요. 교육 관용이라고 하는 거는 원칙과 제도적 통제 안에서만 지속 가능하게 해야 된다. 이 캐나다를 보면은 거의 5분의 1이 외국 이민자들을 받고 있지만은 하지만 캐나다는 매우 까다로운 절차를 거쳐서 선발을 한다는 겁니다. 영주권을 신청한 지원자들은 채점 100점 만점에 채점해가지고 교육 점수, 언어 점수, 직업 점수, 숙련도 점수 다 해가지고 하는데 이거는 결국은 원하는 사람만 그 캐나다에 원하는 사람만 선택해서 받는다. 이런 것이 필요하다. 예. 공감이 가는 내용이었습니다. 다음 마지막 에필로그. 문명은 외부에서 내부에서 무너진다고 되는데 유럽의 현실은 다문화주의 무지한 관용으로 해서 정체성이 상실이 됐고 표현의 자유, 여성 인권 법질서가 이슬람 원리주의 앞에서 완전히 꼼짝을 못하고 기독교는 금지되고 이슬람은 보호받는 문명 역전 현상이 일어났다. 이거 무슨 경고의 메시지냐? 이슬람은 단순 종교가 아니다. 종교, 정치, 법이 총체적 체계의 조직이다. 테러, 출산율, 선교, 문화 확산이 동시에 진행이 되는 아주 특별한, 특이한, 흉악한 종교다. 종교라고도 할 수가 참 저는 하고 싶지도 않습니다. 유럽 지식인과 정치권이 현실을 직시하지 않았다. 한국에 주는 교훈을 보면은 제주도 난민 상태, 포용국가 담론 등은 이미 유럽이 전철을 받는다는 징후다. 한국 정신 나갔다. 진정한 포용은 가치의 기준과 문화적 자가에 있어야 되고 문명을 지키려는 의지와 용기 없이 한국도 무너진다. 이게요, 이 책 맨 마지막 글입니다. 자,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비잔틴 제국은 칼로 인해서 이슬람화되었고 오늘날 유럽은 무슬림들의 이민으로 이슬람 되어가고 있고 만일 이를 자각하지 못한다면 오늘의 유럽은 내일이 한국이 될 것이다. 한국 정부가 추진한 포용국가가 이를 뒷받침하고 있다. 우리가 정신 차려야 된다는 말씀을 제게도 하고 있습니다. 발제자 신백훈이는 이걸 보고 나서 제가 유교 철학을 했기 때문에 공자님 말씀에 이게 있습니다. 자활 인이 미워하려면 필류군운이라. 사람이 말이지 딱 뭔가 있어. 그러면은 그 일이 닥쳤을 적에 야, 이 일로 인해서 뭔 걱정이 없을 건가? 뭐 항상 최악의 상황이 뭐가 있지 않을 건가? 그거를 걱정 안 하면은 반드시 반드시 근심이 가까이에 생긴다. 유명한 얘기입니다. 단순히 사람 노동력 모집하고 이거 값싼 노동력 해가지고 하고 또 인권이다 뭐 포용이다 하다 보니까 미래 문명 미래시대를 예측하지 못한 거죠. 이슬람 이민의 파급을 대비하지 않은 것이죠. 결국은 근심한 위기로까지 더해요. 근심 정도가 아니요, 문명이 종말이라는 위기로 갔대요. 그래서 한국은 유럽의 근심을 타산지석 삼아야 된다 하는 말씀으로 후반부 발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